누군가 말 못할 고민으로 혼자 끙끙 앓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? 그럼 우리 모두 한번 지켜볼까요?
아직 아무도 안 왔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팀장님.
여수시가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공무원들의 갑질, 괴롭힘 문화를 근절시키기 위한 조직문화 개선 교육으로
안녕하세요, 팀장님.
아이쿠, 우리 그 막내 상원이 어서 와, 어서 와.
직장 내 역지사지 역할 연극 입장 바꿔 생각해봐를 진행했다.
우리 상원이 공직 생활은 잘 적응하고 있지?
예.
어려운 일 있으면 다 나한테 말해. 내가 해결해 줄게. 상원아, 공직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바로 소통이야, 소통. 알겠어?
예, 팀장님.
오늘도 화이팅 하자고.
화이팅!
아이, 미순아.
예, 팀장님.
이리 좀 나와봐라. 내가 보고서를 이렇게 작성하라고 알려줬어?
알려주신 대로 작성했.
아, 내가 언제 이렇게 알려줬어? 줄 간격, 자간이 하나도 안 맞잖아. 내가 이걸 들고 어떻게 보고에 들어가라는 거야? 그리고 너는 왜 내가 항상 말하는데 토를 다니? 어우, 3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이 모양이면 되겠어?
아이, 그게 아니고요, 팀장님.
야! 뭐가 또 그게 아니고야. 어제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서 뭐 했어? 답답하다, 답답해. 아우, 빨리 수정해. 어서!
직장 내 갑질과 괴롭힘을 없애고 조직문화 혁신을 위해 기획된 이 역할극은 지난달 23일부터 9일까지 여수문화홀에서 7회에 걸쳐 개최됐으며 간부
답답해 죽겠어. 쟤 미순이 진짜 왜 저러냐? 아, 나 진짜 같이 일을 못하겠어요.
저도 같은 생각입니다.
공직자부터 신규 직원까지 직원들이 직접 참여하여 계급과 역할을 바꿔 직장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례들을 담아 교육의 실효성을 높이며 큰 호응을 이끌었다.
아, 라떼는 까라면 까고 까지 마라. 아, 그래도 깠는데 무슨 말이 저렇게 많은지 지켜보는 저도 정말 답답합니다.
아, 진짜 상원아, 네가 내 입장 대가 생각해봐라. 화가 나겠냐 안 나겠냐?
팀장님, 전 3개월밖에 안 됐어요. 아우, 저 마귀 할멈. 언젠간 미순 선배처럼 갑질 피해자가 될 수도 있을 텐데 참 걱정된다. 팀장님, 과장님, 국장님, 제발 우리의 입장을 한 번만 더 생각해서 말과 행동을 해줄 수는 없나요? 우리도 한 가정의 소중한 아빠, 엄마, 아들, 딸들이라고요. 소중한 인격체라고요.
그 연극 한다고 했을 때, 모집한다고 했을 때 전화를 드렸습니다.
역할극 공연 후에는 직원들의 소감을 진솔하게 토론하는 토크 콘서트와 전문 강사를 통한 소통 방법 등의 교육이 이루어졌다.
제가 한번 해볼까 하고. 왜 했었냐면 저도 당해봤던 것 같고 저도 했던 것 같고, 또 여기서는 이제 직장 갑질만 나왔는데 성희롱도 제가 지금 당해본 것 같고, 아, 웃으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진짜였습니다. 예. 그래서 굉장히 많이 공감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냥 웃고만 볼 수는 없었다라는 생각도 좀 있었습니다.
저는 아직 근속 연수가 짧아서 그런 경험이 아직까지는 없는데 오늘 연극 보고 앞으로 이제 저도 잘하고 이제 팀장님들도 저를 좋게 봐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자, 2년 차예요, 2년 차. 이게 2년 차 모습인 거예요.
이 연극을 준비하면서 가장 큰 애로사항이었던 게 제가 참 좋은 공직 생활을 했구나. 3년도 안 됐거든요. 한 번도 여자 팀장님이 저한테 이렇게 화를 내본 적이 없으니까 화를 못 내겠는 거예요. 그래서 화내는 연습만 거의 3주 가까이 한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화를 내는지. 그래서 뭐 연극은 픽션이 일부지만 또 고통받고 있는 분들 있으시면 꼭 갑질 신고나 고충 상담하시고.
공직 28년 차입니다. 3년 차를 연기를 하면서 예전에 우리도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지나왔구나. 근데 다시 왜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우리 신규 2 역할을 해주셨잖아요. 근데 우리 옆에서 동료들이 조금 더 챙겨주고 그래야지 조금 더 힘을 받고 문제성도 가지고, 그리고 중견 정말 꼴보기 싫었어요. 좀 도와주시지. <laughs> 그동안에 반성의 기회가 없었는데 이 기회로 아, 이렇게 조직 문화를 바꿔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제가 연습하면서 이제 당해 보니까 아, 나도 우리 직원들한테 언뜻 저런 행동을 했었을 때도 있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는 좀 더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이런 좋은 즐거운 직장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
작은 낮은 허들을 많이 보유해야 돼요. 내가 조금 힘들고 약간 뭔가 내 마음대로 이게 잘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 다니고 있는 나에게 누가 위로해 주겠냐는 이야기예요. 다 같이 자, 애썼다.
그간에 우리가 무심코 감정이 태도가 됐던 행위들, 그리고 갈래적으로 잘못됐지만 그냥 묵과하고 지나갔던 사례들, 그런 것들을 시나리오에 담아서 극으로 만들고 그것을 관리자가 그리고 직원들이 그 극의 가치, 감정이나 생각들이 이입이 돼서 그 교육의 효과를 최대한 내도록 노력하였습니다. 그리고 교육에 대한 어떤 감정이나 생각들을 서로 나누는, 공유하는 시간을 통해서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교육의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 인권이라는 것은 기다려주지 않고 바로 존중받아야 되는 아주 소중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혁신적으로 변해서 모든 직원들이 행복하게 근무하는 직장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한편 여수시는 지난 3월 직장 내 갑질 괴롭힘 성비위 제로화를 선언한 가운데 조직 내 불합리한 행위 예방 대응 체계를 대폭 개선하고 2차 가해 여부 등 사후 모니터링을 강화해 피해자 보호 조치에 집중하고 일상회복 지원에 힘쓰고 있다.
마음의 상처 깊어지기 전에 풀어주세요. 이상 여수시 행복도우미 유신이었습니다.